박사, 날씨도 이렇게 좋은데 좀만 자면 안 돼? 응, 슬슬 출발하자고? 이제 막 일어났는데. 그건 그렇고, 여기 박사방이야? 왜 내가 여기에? 왜 내가 눈을 가늘게 뜨냐고? 눈을 보여주기 싫으니까 그렇지. 아무한테도 말이야. 맨날 덜렁대서 그런지 다치는 일이 많아. 그래도 히비스가 치료해주니까 안 무서워. 헉! 헉! 치유의 요리만 빼고. 그 요리는 정말 지옥 같은 맛이야. 박사! 베갯머리에 자명종이 열 개나 놓여 있었어. 너무하지 않아? 대체 누가 놔둔 걸까? 박사, 게임 안 할래? 머리에다 빨간 사과를 올려놓고 하는 게임인데 언젠가는 말이지. 로도스 아일랜드의 여정을 끝내고 모두 함께 따뜻한 햇살 아래 자면서 깨지 않아도 되는 꿈을 꾸고 싶어. 그게 내 가장 큰 꿈이야. 늘 즐거운 일을 찾고 있는 건 병 때문에 생긴 괴로움을 덜고 싶어서일지도 몰라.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얼굴을 보는 건 기쁜 일이잖아. 나보다 박사가 더 잘 자고 있을 줄이야. 네네. 크루스예요. 아직 부족하지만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. 고마워. 승진했구나. 이거 좋은 꿈인데. 어라. 꿈이 아니었네. 아, 그러니까 집합 장소가 어디였더라? 아, 팀장은 팽이하는 게 좋은데. 여러분! <laughs> 긴장 풀어도 괜찮아요. 왜 모두 사이좋게 지낼 수 없는 걸까? 네!
느긋하게 움직여도 괜찮아. 응, 응. 듣고 있어. 싸울 때는 안 잔다니까. 여기 있었구나. 여기에요. 조준하고. 오, 정말 힘들었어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음, 조금 아쉽다. 미, 미안. 다음엔 더 열심히 할게. 여기선 잠이 잘 오려나? 그... 어? 나 좀 성장했나? 명일방주! 박사! 아,